자, 워밍업. 자, 하나, 둘, 셋. 자, 다시 워밍업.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딧킴입니다. <laughs> 저는 지금 되게 오랜만에 이 도싸의 교복을 입고 잠수교로 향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은 새벽 여섯 시 반이고요. 어, 잠수교 아래에서 일곱 시부터 저희 도싸철인 신입인 오늘 팔 기를 어, 선발하는 프리테스트 하는 날인데요. 수영 사백 미터, 그리고 바이, 바이크 삼십 킬로미터, 그리고 런 오 킬로미터 이렇게 작은 스프린트 코스를 이제 같이 하면서 어, 철인을 같이 어, 준비하고 훈련하는 그런 저희 신입, 신입생들을 환영하는 날이에요. <laughs> 저도 간만에 이 도싸 훈련복을 입고 어, 참가하는데요. 네, 어떤 이제 예비 철인들이 계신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드디어 잠실 수중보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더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더워.
빵빵 터질 것 같아요.
안 돼요.
어?
여기다 놓으시면 안 돼요.
왜?
<laughs>
왜 안 돼? 빨리 내 자전거를 치워줘. <laughs> 아, 어, 지금 땀이 줄줄.
타고 왔어 지금. 땀 하나도 안 나.
오늘 운동 다 했습니다. <laughs> 자, 여기는 잠실 수중보 아래인데요. 오늘 이제 도싸의 신입회원으로 들어오시는 분이 이렇게 모여서 함께 수영과 자전거 런을 하려고 아침 일찍부터 모였습니다. 자, 여기서 등록을 하고 이제 수영할 때 쓸 수모도 번호대로 있습니다.
아우, 친절하셔. 네, 스무만 반납하시면 돼요. 이거 만 삼천 원.
와. 오늘 참가하시는 분이 총 스물여섯 명이에요. 이렇게 안전을 위해서 배도 좀 띄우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겨야지 재밌죠. 어?
그냥아, 그냥아. 저희 도싸의 미녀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뭐라 그랬어?
도싸의 도싸 미녀 맞잖아요.
좀 쳐다봐 주세요. 어, 카메라를 던져.
와, 뭔가 되게 좋아졌다. 뭐 이, 푸테 때 이런 것도 해. 오. 네, 나날이 발전하는 도싸. <laughs> 이거 신입만 먹을 수 있나요?
아, 다 먹을 수 있습니다. 하나 드세요.
그래요? 네, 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어서.
먹고 먹고 운동해야죠.
자전거 타면 또 봉크 날라. <laughs> 타이어가 펑크 나면 이렇게 교환도 합니다.
힘 좋은 사람이 이거
여기 도싸의 메카닉 분이세요. 와, 제가 작년에 여기서 철인 입문했는데 벌써 일 년이나 됐어요. <laughs> 저희 조장님, 오늘 일 조 조장님. 이제
마린입니다.
네, 용팔이에요.
아, 별명, 별명.
아, 별명? 마린님으로 하시지. 키키키. <laughs> 이렇게 수트도 처음 입어보시는 분도 계시고, 어, 여, 여기서 이제 다 철인 선배님들이 다 하나씩 가르쳐 드립니다. <laughs>
빵꾸 안 났네.
찾아봐 어딘가.
바람이 빠져 있었다고. 아, 저녁에 넣는.
아, 이거 그 여기 이것도 여기 고장난 것 같다 여기.
아니, 아니면 이거를 꽉 안 조인 거야.
펑크가 아니고 이걸 안 조이시네.
빵꾸 아닌 것 같은데.
빵꾸 아니야. 빵꾸 아니야.
왜, 왜 빼신 거야?
아니, 바람이 빠져 있었다고 타이어를 가는 거야?
네.
빵꾸 아니네.
저녁에 바람을 넣는데 아침에
이거 나중에 다시 쓰면 되겠다.
바람도 안 넣어보고?
아니, 저녁에 넣고 잤대요.
버리기 아깝네 이거.
아, 넣었었대 안 오늘 아침에.
빵꾸가 아니었어?
바람 넣고 이걸 안
어제 어차피 잘 됐어. 이거 어차피 불량이야.
네.
소미! 안녕. 저희 도싸 신입회원 팔 기 박소미입니다.
아직 아닙니다. <laughs> 합격해야 합니다.
왜? 들어갔다 왔어?
아직 안 들어갔다 왔어요.
아, 진짜? 자, 오늘 프리테스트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운동을 아, 너무 안 해가지고.
아, 그래요?
네, 점검받는 느낌.
올해, 아, 작년에 저랑 세종대에서 같이 입문한 친구인데 올해 벌써 하프 대회를 나가서 이미, 이미 철인입니다. <laughs> 우리 같이 훈련해서 다음 대회도 나가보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나오나요? 에딧킴.
어, 몰라. 편집될 수도 있어.
하는 프리테스트는 여러분들이 이 정도를 할 수 있구나 정도의 역량을 파악하기 위함이지, 오, 오 진짜 빨로 저 사람, 야 씨 짱이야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절대 경쟁을 예, 과열해서 하지 마시고, 근데 하시다 보면 좀 흥분하실 수는 있어요. 예, 조금 캄 다운 하시고 예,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 입었어? 안 입었어.
자, 이제 수영 준비를 마치고 오늘 이제 철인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지금 출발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자, 흰색 수모 쓰신 분들이 오늘 어, 도싸 프리테스트 참가하시는 예비 철인 분들이세요. 오늘 이렇게 한강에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후. 네. 초보들이시라서 안전에 유의해서 저는 오리발과 부이를 준비했습니다. 네. 혹시나 빠지시는 분들 계시면 제가 구해드릴게요. <laughs> 자, 다들 좀 긴장된 모습이신데요. 이제 수영은 다 잘하시는데 오픈워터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수트를 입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물에 적셔서 열심히 낑낑대고 계십니다. 네. 처음에는 좀 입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많이 입다 보시면 쑥쑥 스피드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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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조심하세요. 수, 수트 너무 작으, 작은 거 사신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커서? 자, 이렇게 수트 입는 것도 <laughs> 잘 도와드리고 계십니다. 어, 처음에는 좀 힘들어요. 네. 조심 조심! 이야, 초보들이신데 엄청 수영을 다들 잘하세요. 출발! 네, 출발! <laughs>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미끄러워요. 출발!
오케이.
아, 예. 두 번째. 예. 아셨죠? 두 번째. 세 번째. 나머지는 네 번째.
출발 십 분 전!
화이팅 화이팅.
꼬리! 뛰다가 지, 쥐가 나셔서 지금 풀어주고 계세요. 네, 이렇게 응급 상황에서도 처치를 해주시는 <laughs> 저희 도싸 능숙한 회원님들입니다. 네. 자, 이제 런까지 다 마치고 식사를 하고 오늘 새로 입단하신 어, 신입분들이 어, 소개도 좀 듣고 어, 좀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김효동 군, 매일 이렇게 훈련을 하시나요?
매주 하고 있습니다.
아, 체력이 엄청 좋아지시겠어요?
그렇죠. 이런 더운 날씨에 이런 훈련을 하면 안 좋아질 수가 없겠죠.
<laughs> 집에 가면 뭐 하나요?
바로 잡니다.
<laughs> 새벽에 너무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운동하고 밥 먹고 어, 꿀잠 자면 진짜 최고예요.
효동이 거 하나.
짠! 볶음밥, 탕수육, 만두,
만두 왜 이렇게 두 개 있어?
짜장면입니다. 다들 열심히 운동하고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주셨어요.
아무튼 하면 할수록 매력이 있고 빠져드는 운동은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 삼척에서 무사히 입문하시고 또 원하시면 좋은 기록 낼 수 있도록 최대한 저희 훈련부에서 협조를 해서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수영하면서 철인하라는 얘기를 한 오, 육 년 전부터 들었는데 절대 철인 안 한다고 얘기했던 게 전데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 때문에 한 것 같고 또 우리 팔기분들 같이 만나서 굉장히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팔기 팔십팔 년생 서울 박송희입니다. 저는 한 삼 년 전에 마라톤 러닝으로 운동을 아예 처음 시작했는데 달리기 하는 친구들 중에 철인하는 친구들이 같이 한번 해보자고 해서 네, 그래서 이제 무턱대고 연습도 안 하고 대회만 몇 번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약간 철인이 재밌어서 좀 체계적으로, 그리고 혼자서는 잘 안 하길래 약간 반강제적으로 좀 하고 싶어서 이제 여기 도싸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 듀애슬론 대회 나가도 도싸 항상 도싸 옆에 있었어요. 혼자 밥 먹고 있었어요. 혼자 도시락 먹어도 혼자 옆에 항상 도싸는 뭐 화이팅하고 주로 혼자서 뭐 이렇게 <laughs> 그런 추억이 있는데, 아무튼 그런 거 보면서 항상 이 팀에 들고 싶다라는 강한 의욕이 막 있었어요. 그래서 즐기면서 앞으로 이제 독립군이 아니고 같이 즐기면서 해보고 싶어서 제가 들어왔습니다. 앞으로 건강하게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싸철인 팔 기 신입 프리테스트를 다 마쳤고요. 에디킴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에디킴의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